안녕하세요. 이선빈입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를 맞이해서 뭔가 희망찬 내용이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저것 찾아보았어요. 이제는 작년이네요. 작년 11월 전 세계가 오징어 게임 열풍일 때 뉴욕 타임즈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제목이 BTS에서 오징어 게임까지 한국은 어떻게 문화의 거물이 되었나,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뉴욕타임즈에서 우리나라를 문화의 거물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제목만 읽어도 뿌듯합니다. 우리나라 위상이 정말 높아졌습니다. 기사를 짧게 정리해 보았어요. 구글에서 검색해서 한국어 번역으로 보니까 뉴욕타임즈도 읽게 될 수 있는 게 참 편리한 세상입니다. 한국은 오랫동안 헐리우드 및 해외 엔터테인먼트를 연구하고 독특한 한국적 감각을 추가해서 한국만의 문화를 만들어 왔는데 넷플릭스 같은 온라인 서비스가 보편화되면서 나라 간의 장벽을 허무는 것이 가능해졌다. 이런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유엔에서 공연하는 BTS 또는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본 TV쇼가 오징어 게임이 되기 훨씬 이전에 아시아에서 먼저 한류가 인기였으며 겨울연가와 같은 한국 드라마, 전 세계에서 히트를 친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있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또 옥스포드 영어사전은 작년 9월에 한류라는 단어를 포함해서 26개의 새로운 한국어 단어를 사전에 추가했다고 합니다. 옥스포드 사전 공식 블로그에서 대박이라는 제목과 함께 한국어 추가 사실을 알렸는데요. 우리는 모두 한류의 절정에 있고 이는 영화, 음악, 패션뿐 아니라 우리 언어에서도 느낄 수 있다며 한국에서 쓰는 말들이 이제는 세계인들에게 익숙해져서 새로운 단어들을 사전에 올린다고 소개하였다고 합니다. 문화 강국이 되니 한국어가 세계인들에게 익숙해졌습니다. K-팝을 시작으로 드라마, 한식, 화장품, 우리의 대중문화 단어 앞에 K라는 영어 알파벳이 붙으면서 옥스포드 영어 사전에까지 올라가게 되다니 우리나라 사람들의 재능이 세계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떤 단어들이 들어갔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적어봤습니다. 음식 관련 단어로 갈비, 김밥, 동치미, 먹방, 반찬, 불고기, 삼겹살, 잡채, 치맥 이런 게 있었고요. 그리고 누나, 언니, 오빠라는 호칭, 문화 관련 단어로는 당수도, 만화, 스킨십, 애교, PC방, 콩글리시, 트로트, 한류, 한국 열풍 이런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또 감탄사로 자주 쓰이는 대박, 화이팅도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께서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문화의 힘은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서 남에게 행복을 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소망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우리나라가 일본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어. 일본에 20년은 뒤처졌어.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K자를 앞에 붙이면서 세계의 문화를 선도하는 나라가 되었으니 김구 선생님께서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Joseph Nye 하버드대 석좌 교수가 작년 10월 5일 미국 국제전략문제연구소에서 한국은 소프트 파워를 가진 나라라고 했다고 합니다. 나이 교수에 따르면 소프트 파워라는 것은 문화적 매력을 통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힘이라고 합니다. 미국 국제전략문제연구소라고 하니 미국의 리더들이 모인 연구소일 텐데요. 거기서 한국을 소프트 파워를 가진 나라라고 했다니 우리나라가 소프트 파워를 가진 문화 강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화적 성공과는 별개로 김구 선생님께서 소망하신 문화의 힘을 가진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영화 기생충이나 오징어 게임에서 보여주고 있듯이 우리 사회 현실 속 양극화 문제를 우리가 풀어가야 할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옥스포드 사전에 대박이라는 말을 이렇게 설명해 놓았다고 합니다. 우연히 얻거나 발견한 가치 있는 것을 뜻하는 명사 또는 열렬한 찬성을 뜻하는 감탄사. 대박이라는 말을 옥스포드 사전 설명을 읽어보니까 진짜 좋은 말이네요. 우연히 얻거나 발견한 가치 있는 것을 뜻하는 명사, 대박입니다. 올해 대박이라는 말이 여기저기서 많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새해 여러분의 건강을 그리고 하시는 일 대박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